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아모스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첫 번째, 제단 끝에 여호와의 환상. 이스라엘 종교에서 성소가 가장 중요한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은 설명할 필요가 없는 사실입니다. 성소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단이었습니다. 백성은 단지 제단에서 제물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제단에서 백성의 제물을 받으시고 위로와 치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단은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기대할 수 있는 은혜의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의 장소가 심판의 장소로 변했습니다. 제단에서 드는 위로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게 아니라 혹독한 징계의 메시지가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환상은 선지자가 칠 장 구 장에서 제시한 메시지의 절정입니다. 아울러 이 환상에서 하나님은 아모스가 그동안 전한 심판 메시지가 모두 사실이라며 도장을 찍으십니다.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 기둥 머리를 치라고 하는데 누구에게 명령하시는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둥 머리를 누가 치는가가 아니라 이 재앙이 하나님이 진두지휘해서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더 두려운 것은 하나님이 한 곳에 모여서 다른 신도 아니고 여호와를 경배하는 자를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환상에서 중요한 것은 실제 건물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북왕국 이스라엘의 종교가 무너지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너지는 성전에 깔려 죽지 않고 살아남은 예배자를 칼로 치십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물론 아모스의 메시지를 들은 대부분의 사람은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번성하는 상황이었으며 군사력도 막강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배제한 안녕과 번영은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창조주가 마음만 먹으시면 언제든지 무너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번영을 누리면 누릴수록, 축복을 누리면 누릴수록 창조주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그 사실을 알지를 못합니다. 번성할수록 겸손하고 성장할수록 하나님을 더 겸손히 섬겨야 한다는 사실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약속.
모든 것이 절망으로 보이는 상황에 구원의 서광이 드리웁니다. 선지자가 긍정적인 메시지로 책을 마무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본문에서 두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때가 되면 무너진 다윗의 초막을 다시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타국으로 끌려간 이스라엘을 다시 이 땅으로 불러들이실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이 시점에 와서야 이스라엘 회복을 언급하는 것에서 우리는 한 가지 교훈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싸구려 은혜로 변질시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 아무런 조치도 취할 필요가 없고 대가도 치르지 않게 될 것이니 오직 예수만 믿으면 된다고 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중 이런 사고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들이 주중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 주일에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회개란 진정한 삶의 변화를 전제한다고 선언합니다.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용서와 회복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된 땅에서 뿌리가 뽑히지 않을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은 그 땅에 영원히 뿌리를 내리고 살게 될 것입니다. 이 문단에서 제시되는 회복은 마치 에덴 동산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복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깨어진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백성이라 부르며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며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 백성이라는 호칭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관계를 회복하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회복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다른 것은 부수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힘쓰고 애쓰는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이 시점에 와서 이스라엘 회복을 언급하는 것에서 우리는 한 가지 교훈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싸구려 은혜로 변질시키면 안 됩니다. 회개는 진정한 삶의 변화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회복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싸구려 은혜로 변질시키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죄가 얼마나 엄중한지 하나님 잊지 않고 죄를 멀리하며 진정한 삶의 변화가 전제된 회개에 하는 성도가 되기를 다짐합니다. 그리고 회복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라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 모든 것을 집중하고 그 일을 위해 힘쓰고 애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들에게 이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